안녕하세요. 배우멍 고르멍 생활중국어의 월량쌤입니다. 오늘의 핵심 표현은 없다, 没有입니다. 없어요. 没有. 있어요는 有, 없어요는 没有. 아니, 핵심 표현이 왜 있어요가 아니라 없어요, 没有일까요? 오늘 배울 핵심 내용이 바로 부정의 没이기 때문이에요. 이때까지 no 부정하면 不를 떠올렸는데요. 중국어의 부정은 不 이외에도 没가 있습니다. 또 다른 것이 있냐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없습니다. 没有, 없어요. 더 이상 없어요. 再也没有. 不와 没가 중국어에서 부정의 양대 산맥이에요. 중국어에서 no, 아니요. 이제부터는 不와 함께 没도 있음을 기억해 주세요. 안 할래. 의지를 부정할 때는 不, 안 했어. 과거를 부정할 때는 没를 사용해요. 있다는 있을 유자를 써서 有라고 하죠. 있어, 有. 없다는 有 앞에 부정의 뜻을 나타내는 没를 추가하여 没有라고 해요. 没有. 있니? 有吗? 없어. 没有. 있니 없니? 有没有呢? 없다는 没有로 암기해 주세요. 중국어에 不有라는 말은 아예 없어요. 있을 유, 有는 가지고 있다 혹은 어디 어디에 무엇이 있다 라는 뜻입니다. 너 이거 있어? 你有这个吗? 저 없어요. 我没有. 여기 이거 있어요? 这儿有这个吗? 여기는 중국어로 这儿, 저기는 중국어로 那儿, 이것은 중국어로 这个, 여기는 这儿, 저것은 중국어로 那个, 저기는 那儿. 암기해두면 정말 유용하겠죠? 여기에 있으면 这儿有, 여기 없으면 这儿没有라고 해요. 있을 유, 有를 부정할 때는 不를 사용하지 않아요. 没를 사용하여 부정합니다. 누군가 혹시 당신 돈 있어요? 라고 물어봐요. 你有钱吗? 钱, 돈이라는 뜻이죠. 일단은 없는데요 라고 대답해야겠죠. 我没有，我没有钱. 왜 그래? 怎么了? 무슨 일 있어? 有什么事儿吗? 라고 반문해 볼 수 있겠죠.
有什么什么吗? 당신은 무엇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무엇 무엇이 있습니까? 라는 뜻이에요. 상대방이 有什么什么吗? 라고 물어볼 때 있어요는 有, 없어요는 没有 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남자친구 있어요? 你有男朋友吗? 남자친구, 男朋友. 남자친구 없어요. 我没有男朋友. 여자친구 있어요? 你有女朋友吗? 여자친구, 女朋友. 여자친구 없어요. 我没有女朋友. 남자의 남은 男, 여자의 여는 女, 남녀는 男女. 발음이 정말 비슷해요. 중국어회화 정말 간단하죠? 간단하다. 简单,很简单. 남녀 사이에는 결혼이라는 것을 할 수 있어요. 결혼하다는 结婚,结婚, 맺을 결, 혼인 혼, 결혼, 结婚. 결혼했다는 완료를 나타내는 了를 붙여서 结婚了 라고 하면 되고, 당신 결혼했습니까는 你结婚了吗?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결혼한 경우에는 结婚了라고 말하면 되겠어요.
嗯，这个最漂亮。
아직 결혼을 안 했다는 어떻게 말할까요?
嗯，
부정이니까 아니요를 뜻하는 不를 집어넣으면 될까요? 不结婚은 결혼 안 하겠어, 안 할 거야 라는 뜻이 되어버려요. 상황에 따라서는 정말 큰일 날 대화가 될 수도 있겠죠. 결혼을 아직 안 했다라고 말할 때는 不가 아니라 没를 써요. 그래서 결혼을 안 했다는 没结婚 혹은 没有结婚이라고 하면 돼요. 그리고 결혼이라는 상황, 주제가 이미 펼쳐졌기 때문에 그냥 没有 라고만 해도 무리가 없어요. 이 경우에는 结婚을 생략한 것이라 볼 수 있어요.
很喜欢看电影。
중국어를 듣다 보면 没有,没有가 참 자주 들리는데요. 이유가 뭘까요?
今天要去蒙婚吗？
중국어에서 무엇 무엇 했니? 라고 동작의 완료로 물어볼 때 응, 아니야 라고 대답할 때 바로 이 没有를 사용하여 부정을 하고 아니야 라고 부정을 하고 동작, 동사를 생략하는 경우가 참 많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어요. 喝了吗? 마셨니? 라고 물어볼 때 안 마셨어요 라고 대답하려면 没喝,没有喝 라고 하면 되는데 没有喝에서 喝를 생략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마셨니? 라고 물어볼 때 그대로 没有,没有 이렇게 대답하는 경우가 많아요. 没有를 없어요, 가지고 있지 않아요 로만 외우고 있으면 안 돼요. 대신 没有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없어요와 안 했어요 이렇게 두 개의 뜻으로 암기하고 있으면 회화에서 정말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잠시 쉬어가도록 할게요. 영화 장면 보시고 올게요.
他会用兵，可是他没有朋友。这一点，曹操不如你。可是他没有朋友，可是他没有朋友。但愿东风能早一点来。只要有信念，就会有希望。
我问你个问题，你要跟我说实话。他抱过你没有？到底有没有？
您问这个干什么？
你别管干什么，你先回答我，到底有没有？
没有。
你过来。
我不是跟您说了吗？没有。
没有就好。
중국어로 봤니? 看了吗의 부정은 안 봤어, 没看 혹은 没有看이 되겠고, 볼래 看吗의 부정은 안 볼래, 不看이 돼요. 이 경우 안 보겠다는 뭔가 의지가 들어가죠. 不를 사용했을 땐 의지가 들어가고 没로 부정했을 때는 의지가 들어가지 않아요. 이렇게 내가 하겠다는 의지가 드러나는가 드러나지 않는가로 不와 没를 구분하면 크게 무리가 없어요. 볼래, 你要看吗? 나 안 볼래. 不看,我不看. 봤니? 너 봤어? 看了吗? 응, 아직 안 봤어. 没看. 혹은 아직 안 봤어. 앞에 还를 집어넣어서 还没看 이라고 하면 되겠어요. 중국어로 경찰은 警察, 경찰, 警察. 경찰이 나에게 술을 마셨냐고 물어봐요. 你喝酒了吗? 술은 酒. 술을 안 마셨다면 저 술 안 마셨어요 라고 당당하게 대답해야겠어요. 저 술 안 마셨어요. 我没喝酒 혹은 我没有喝酒. 그런데 간혹 당황스러워서 중국어가 잘 생각이 안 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우선 부정부터 하고 봐야 하는데 이 경우 그냥 没有,我没有 라고 대답하면 돼요. 어떤 상황에서든 상대방이 뭐뭐 했니? 라고 동작의 완료, 了를 집어넣어서 물어볼 때 우선 아니야 라고 대답하고 싶은 경우에는 没有, 没有 라고 대답하면 혼동될 일이 거의 없어요. 没有 뒤에 동사는 생략하는 경우도 많기에 没有는 기본적으로 안 했어요 의 뜻을 전해주게 돼요. 그래서 중국어 회화에서 没有를 자주 들을 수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어요. 喝了吗? 마셨습니까? 아니요는 没有喝 혹은 喝를 생략해서 没有.看了吗? 봤습니까? 아니요는 没有看 혹은 看을 생략해서 没有.结婚了吗? 결혼했습니까? 아니요는 没有结婚 혹은 그냥 没有. 물론 没有 뒤에 동사를 붙여 더 정확하게 표현해주면 좋겠지만 우선은 단계적으로 감을 잡아나가는 방식으로 학습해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의 대화 장면을 확인하며 배운 표현을 다시 확인해 볼까요?
今天去钢琴学院了吗？
没有。
为什么没去？
老师有事儿，今天没有课。
真的吗？
真的。
嗯，那你去跆拳道学院了吗？
去了。
回来洗手了吗？
还没有。
那做课后作业了吗？
还没有。
什么时候做？
先看完这个节目。
嗯，记得做作业。
知道了。
우리 저 일이 있어서요 라는 말 참 많이 하죠? 중국어로는 我有事 라고 해요. 일은 事, 나는 있다 일이. 일은 事. 북경 사람은 일사자 事에 얼화를 시켜서 事를 事儿이라고 발음해요. 그래서 我有事儿이라고 해요. 일사자 事를 事儿로 발음하는 것. 얼화를 하는 대표 예시 글자라고 할 수 있어요. 수다 떨다 聊天을 聊天이라고 하는 것. 어린아이 小孩子를 小孩이라고 하는 것.
얼화음의 대표 예라고 할 수 있어요. 얼화음은 단어 뒤에 r 발음을 붙여서 소위 혀를 말아주는 현상을 뜻해요. 중국의 수도는 북경. 중국 표준 중국어는 북경말이 기준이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얼화를 사용하는 단어는 얼화를 시켜서 학습해도 좋겠어요. 하지만 얼화를 시키지 않는다고 하여 의사소통에 지장이 생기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괜찮아요. 중국어로 괜찮아는 관계없어, 상관없어의 뜻인 没关系,没关系 라고 하는데요. 일 없어요. 没事,没事 라고 하기도 해요. 만약 제가 미안해요, 对不起,对不起 라고 했는데 상대방이 没事,没事 라고 대답한다면 상대방이 남방 사람일 가능성이 크고, 반면에 상대방이 没事,没事 이라고 한다면 북방 사람일 가능성이 커요. 숙제하다는 做作业, 하다는 做, 숙제는 作业, 숙제를 했다는 做了作业 혹은 做作业了, 했다는 做了, 안 했다는 没做 혹은 没有做, 가다는 去, 갔니는 去了吗? 갔어요. 去了. 안 갔어요. 没去 혹은 没有去. 누군가 저에게 중국에 갔니? 갔었니? 라고 물어봐요. 你去中国了吗? 안 갔다면 没去 혹은 没有去 라고 대답하면 돼요. 가다 去 다음에 过를 추가하면 무엇 무엇 해봤니? 경험이 있음을 나타내요. 누가 너 중국에 가봤니? 你去过中国吗? 라고 물어볼 때 가본 적이 있으면 去过, 去 다음에 过를 붙여서 去过 라고 대답하면 되고, 가본 적이 없으면 没去过 라고 대답하면 돼요. 중국어에서 누군가가 물어볼 때 긍정의 대답은 마를 빼고 들리는 대로 대답하면 되겠죠. 가봤니? 去过吗? 라고 물어볼 경우 가봤으면 마를 빼고 去过 라고 대답하면 돼요. 이는 중국인과 대화를 많이 하다 보면 중국어가 금방 향상되는 이유이기도 해요. 하지만 부정의 경우는 부정의 没를 알고 있어야 하고 没去过라고 어순에 맞춰 대답해야 하는데, 중국어가 잘 생각이 나지 않을 때 우선 부정의 느낌, 아니, 아니야 를 전달하고 싶으면 맞아요, 没有 라고 말을 꺼내면 될 것 같아요. 중국어 영화를 보다 보면 不,不,不,不,不, 没,没,没有,没有 라는 말이 정말 자주 들려요. 우리말로는 기본적으로 모두 아니야, 아니야, no의 뜻이에요.
我不吃, 나 안 먹을래. 我不喝, 안 마실래. 我没吃, 안 먹었어. 我没喝, 안 마셨어. 기억할 수 있겠어요? 오늘의 핵심 표현 없다, 没有. 한 번만 더 정리해 볼게요. 没有에는 크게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첫째, 안 가지고 있다. 나 없어. 我没有. 나 돈 없어. 我没有钱. 둘째, 무엇 무엇 하지 않았다. 나 안 했어. 아니요. 나 안 했어. 我没有做. 나 안 마셨어요. 我没有喝. 머릿속에서 없는데, 나 안 했는데 라는 생각이 떠오른다면 중국어로는 일단 没有를 떠올려 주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배우멍고르멍 생활중국어 여러분에게 드리는 퀴즈 10회의 핵심 표현은 없다, 没有입니다. 나는 무엇 무엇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나 무엇 무엇 없어는 중국어로 我没有 플러스 무엇이라고 하면 된다고 배웠죠. 중국어로 돈은 어떻게 발음할까요? 누군가 나에게 돈을 빌리고자 한다면 우선은 나 돈 없는데 라고 먼저 말해야 될 것 같은데요. 나 돈 없어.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유튜브 댓글창에 댓글로 남겨주세요.